목적을 이루신 건가? 사랑을 이루신 건가? 결혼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다녀올게. 가요.
어, 지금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떠났어.
신혼여행? 엄마, 지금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간대.
이것들이 아주 미쳤구나, 미쳤어.
그래서 어디로 간대?
발리로 간다 그러던데. 그 두 사람 결혼식 사진 보내줄까?
필요 없어. 누구 열받아 죽는 걸 보고 싶어서 그래? 엄마, 아직 늦지 않았어. 지금 공항으로 사람 보내면 잡을 수 있을 거야. 아, 엄마, 이 사진 좀 봐봐. 아, 이 웨딩드레스 이 춤 입은 것 좀 봐봐.
어머나, 이것들이 근데 진짜. 여보! 여보!
아직 못 찾았어?
여보! 결혼식 사진이에요. 서원이가 보내준 거예요.
아니 이것들이 정말!
어머, 여보, 어머, 여보, 여보 괜찮아? 여보 왜 이래? 어? 지민아! 지민아!
엄마 왜? 엄마!
야, 야, 구급차 불러 빨리. 어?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나 괜찮아.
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너 지금 오빠한테 빨리 전화해. 빨리 전화해. 아니야, 네가 전화하면 안 믿을지 모르니까 유서방 시켜. 니네 아빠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다네. 빨리 비행기 타기 전에 빨리. 어?
알았어.